제천 예술인 축제가 지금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. 저는 사회를 맡게 된 강남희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이곳 초여름의 햇살 아래 우리 천혜의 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 의림지 수변 특별 무대에서 오늘 또 여러 팀들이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아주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정말 우리 어, 여기 제천의 또 예술 동아리들이 정말 아주 성의와 마음을 다하여 우리 공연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어, 우선 우리 금토일 오늘부터 시작해서 우리 삼 일간 이곳에서 어, 제천 예술인 축제가 시작이 되는데 그 첫 번째로 우리 제천의 예술 동아리 팀들이 어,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오늘 여러분께서는 여기에 있는 또 먹거리들, 또 다양한 그런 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, 여러분께서는 이곳 본부석에서 또 티켓을 예매하셔서 여러분께서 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공연을 한번 즐겨볼까요?